아니, 감시야 해본 사람들 알아요. 용병 면상이 얼마나 극혐인데.
맞긴 해.
보인다. 우산, 우강한테 감.
오, 쉣.
날아간다!
칼쟁인데.
와, 나도 날아간다.
아, 싸발야! 도네이션 풀렸다!
와, 스테이션 풀렸다.
두 판!
모두 축제를 올리십시오.
두 판! 두 판이요!
두 배.
귀신한테 왜 쳐버려.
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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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 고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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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낙.
플래시 있어?
What did I say goodbye? 오, 플래시.
오케이, 나이스 선풀.
평.
준비됐어, 타?
쟁 무슨
이거 지금 우광이 조금.
한끼 벌거 다 끝나감.
아, 준비됐어, 타?
근데 우광 저거 개만데. 타자.
이렇게 끝났다. 나 로켓 타고 출발한다.
아, 준비됐어, 타? 하면 물론이지, 이용해야지, 이 새끼야. 아, 저, 눈치가 없어. 아, 준비됐어, 타?
여기 지금.
절대 안 하지.
저기
절대 안 하지.
아, 싸가지 없는 새끼.
해독기 견제 받아서 안 돌렸어요. 그거
존나 먹는데.
아, 디슬레 또 들어간다!
돌려라, 돌려라.
우강중고 끝난 거임?
아, 우광 저거 이거 새로 돌리고 거 저기 견제 받고 있어요.
아, 싸발, 좆됐어요!
우광. 저 해독기 돌려야 돼.
존나 뛰어. 쭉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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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거기 회전목마 해독기 하나 준 거예요. 타자 한 대
아이고, 한 대 맞았다.
아, 때린다, 이거.
맞고 이거 저 죽어도 안 맞을게요.
아이고.
저. 쟁.
돌아간다, 돌아갈라 그런다.
지금 제가 6시 남아있는 데다가.
깡으로
나 5초?
아, 여기 얼마 안 돌렸네?
돌려주지.
그 와중에?
나 공쿨 돌았어.
야, 아이고, 타자 안 됐네. 여기 롱병 몇 퍼? 아, 샹.
오, 씨발, 플래시, 어!
기도 메타.
돌아가지, 돌릴 순 있으려나 모르겠다.
이러겠다. 아, 잠시만, 너 언제?
아,
내가 글로 끌고 간다.
이렇게 남은 거 없잖아, 이제.
일로 와요?
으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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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지랄. 이러면, 저희 도박이나 할래요?
도박해야지, 지금 이 상황에서.
용병 구출 준비하고, 여기 치료요?
아, 치료 안 함, 치료 안 함, 치료 안 함.
아, 저 상자 깔래요. 이 상자에서 좋은 거 나오는 거 말고 딱히 할 게 없어요. 저 기도할게.
아, 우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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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강아!
오히려 좋아, 용병
아, 이러면 용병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죽었다, 이건.
밀었어. 상대
난 아들을 아끼고 싶은걸.
우강 안 맞는 게 좋은데.
아들을 난 아끼고 싶었어.
네, 저 들음. 아니네. 이거 타자 노린다. 아이고.
또 끌고 오네. 아이씨, 파색.
오!
어, 씨발, 이게 안 맞아? 방금 발버둥 때려 안 맞아.
사피란.
내 몇 퍼인데?
뭐 돌아가지도 않았어. 이제 해독 디버프 지금
그럼 왜 여기 잡고 있는 거야?
뭐 솔직히 저렇게까지
그럼 왜 여기 잡고 있는 거야? 딴 거?
여기가 그래도 제일 희망이 있으니까 돌리는 거지.
그나마 제일 희망 있긴 해요 지금.
우와!
아이고 탕백.
<clears throat>
너에게 할게를!
어디요?
냠?
잠깐만, 그거 쳐먹으면
똥!
멈씨발. 이건 어쩌라는 거지? 아, 비기!
저 사람들.
네, 모르지 않을까요?
우호호호호.
모르는데? 이 새끼 모르는데?
꿀 먹어서 존나 빨라.
와, 다 빗나갔어 저거.
오!
레전드.
미친.
아! 예! 아, 씨, 아, 까비.
여기서 상자를 까서 갑자기 좋은 템이 나와준다면? 오! 나왔다!
안 들켰다.
나 들어.
됐다. 됐음, 됐음. 저 이제 구출 가요.
용병 소래자잖아.
또 저기로 간다.
소래자 어디 있어?
몰라. 다 반대편에 있나봐.
아!
아, 느낌이야.
은신술!
다 반대편에 있나봐. 근데 내가 과연 네가 해독기를 돌릴 때까지 내가 버틸까?
이거 진짜 또 돌리던 걸로 아는데?
게다가 저 잠식해야 되는데, 저희? 지금 잠식 무조건 잠식해야 되는데?
어어어어, 예.
아무렴. 이젠 가야 돼.
대신 죽어줘!
와, 잠깐 플래시 썼어, 이 새끼. 와, 지금 빗나갔어.
아이고.
이러면 되겠는데, 이거? 잘하면?
나도 모르겠어.
안 들키고 마지막에 구출만 성공하면 되겠는데? 아니, 타자 센가, 이거.
날아갈라 그러는 것 같은데? 날아갈라 그러는 것 같은데.
어차피 저거 날아가면 뒤진 거임.
불쟁인데, 이거?
간다, 아이, 갔다, 아이, 갔다, 아이, 갔다, 아이, 갔다.
이거 진짜 3, 3, 3, 3, 3. 저 이거 돌려야 됨. 존나 돌려야 됨. 이거 타자 날아가나?
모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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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교정 다 맞춰야 돼, 이거.
아이, 새끼 좀
아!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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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문 따, 빨리!
문 떠!
버텨볼게.
스페이스바.
그 영혼까지 따버려, 그냥.
훈수랑 바로 얘기해줘야 돼. 쟁탄 바로 얘기해줘야 돼.
오케이. 쟁쟁쟁쟁쟁쟁쟁! 쟁쟁쟁!
도망쳐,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칼쟁이야, 칼쟁이야.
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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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쭉 뺐어, 쭉 뺐어, 쭉 뺐어.
어째서 나야, 씨발. 아니네.
아니야, 나야! 아닌가, 우광인가?
아닌 듯? 용병인 듯?
아야, 나야! 아, 씨발, 살려주세요! 일단 이거 거리 좀 멀어.
어쩌라, 용병.
어, 거리 좀 멀어, 거리 좀 멀어. 근데 개구 어디냐, 개구 어디야, 근데?
몰라요.
몰라.
아, 계곡 그거, 계곡 그 천막, 천막.
이거 몰라.
어?
뭐, 가망이 없군.
장인 님 근처에.
가방에 존나 없군.
뭐, 못 나가면 안타까운 거지.
그 계곡 그거 딱.
나 문 떴음. 나 문 떴음.
빨리 좀 나가주실래요?
되나?
빨리 나가주실래요?
뭐, 우광 여기 있어. 우광 여기 있네?
오, 이겼어! 와!
와, 샌드! 와, 이게 왜 이김? 와, 우리 특공대 꼬라지 보소. 야, 이것이 특공대 클래스?
이겼으니까 해프닝.
와, 이것이 특공대.
뭐야.
야, 이거, 어떻게 이겼냐? 야, 이거 버그야, 이거.
바로 영상각.
아, 레전드. 와.
이런. 아니, 이거 감시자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였는데.
그니까, 이거 왜 이겼냐.
아니.